몸을 쓰면서 스윙을 해야 돼, 프로들처럼 이라고 항상들 얘기를 해요. 근데 조금 더 이제 심화학습, 중급자 이상 되시고 조금 더 내가 이제 골프 친 지 좀 몇 개월이 됐어, 공에 더 힘을 더 실어주고 싶어 라고 하면 여기에서 조금 디테일한 걸 넣어주셔야 돼. 중요한 포인트, 수축과 이완을 알고 계셔야 돼. 방금 말씀드린 대로 왼쪽이 살짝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이 이렇게 펴지잖아요. 그럼 체중이 5대5에서 살짝 제가 안쪽으로 이렇게 한 6, 6.5, 한 7, 요 정도 와 있습니다. 요 정도까지는 오셔야 돼. 요 정도까지는 오신 상태에서 다운스윙 할 때 그대로 골반이 타겟 방향 쪽으로 돌면은 우양우 했다가 다운스윙 들어올 때 왼쪽 골반이 움직일 때 제 등이 약간 곱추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등이 구부러져 있는 느낌. 요게 임팩트 자세예요. 그러면 이렇게만 들어오게 되면은 손은 공보다 무조건 핸드 포워드.